자, 오늘 살펴볼 기업은 마이크로 디지털입니다. 이 회사는 지금 아주 근본적인, 그러니까 체질 개선의 거의 마지막 단계를 지나고 있는데요. 과거의 단순 장비 회사에서 벗어나서 앞으로 고성장이 기대되는 소모품 중심의 기업으로 완전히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핵심을 이해하는 게 마이크로 디지털의 미래 가치를 제대로 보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마이크로 디지털의 변화, 뭐가 달라졌냐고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예전에는 진단 장비 같은 걸 한번 팔고 나면 그걸로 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한번 고객이 되면 계속해서 높은 마진의 매출이 발생하는 바로 이 소모품 중심의 기업으로 완전히 탈바꿈한 거죠. 우리 투자자 관점에서 볼 때 이 정체성의 변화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새로운 심장은 바로 소모품 비즈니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 엔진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매출이 일어나는 구조로의 전환. 이게 바로 기업 가치를 훨씬 더 높고 또 안정적으로 만드는 핵심 전략인 거죠.
이 전략을 가장 쉽게 설명하는 모델이 바로 그 유명한 면도기 면도날 모델이에요. 다들 아시죠? 면도기 본체는 거의 공짜나 다름없이 싸게 팔고 진짜 수익은 계속 사야 하는 이 면도날에서 남기는 구조 말입니다. 마이크로 디지털이 바로 이 모델을 바이오 산업에 아주 성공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제 숫자로 한번 볼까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구조냐면요. 먼저 면도기에 해당하는 일회용 bioreactor, 그러니까 세포 배양 장비를 약 백억 원 규모로 제약사에 쫙 깔아주는 겁니다. 이때는 뭐 마진을 거의 안 남겨요. 일단 시장에 우리 제품을 보급하는 게 목표니까요.
그리고 진짜 돈 버는 게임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백억 원어치 장비가 설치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 면도날에 해당하는 일회용 팩이 매년 꾸준히 삼십억에서 사십억 원씩 팔려나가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높은 마진으로요. 이 장비가 깔리면 깔릴수록 이 소모품 매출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아주 강력한 현금 창출원이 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달콤한 열매가 그냥 하루아침에 열리진 않았겠죠? 당연히 그 뒤에는 고통스러운 투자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마이크로 디지털은 수년간 막대한 투자와 재무적인 손실을 견뎌내야만 했어요. 미래의 성장을 위한 기반을 다지는 꼭 필요했던 힘든 시간이었죠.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이천십칠 년부터 대규모 투자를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영업 적자가 무려 마이너스 백억까지 갔습니다. 이것만 보면 어, 이 회사 위험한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건 미래를 위한 계획된 투자였던 셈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이 년에 흑자로 돌아섰고 모든 준비를 마친 이천이십오 년, 바로 올해가 그 결실을 보는 본격적인 도약의 해가 될 거라는 거죠.
이 모든 변화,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바로 이 제품이 있습니다. 일회용 바이오리액터. 도대체 이게 뭐길래 마이크로 디지털이 모든 걸 걸었을까요? 이 시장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답이 바로 나옵니다. 기존의 다회용, 그러니까 여러 번 씻어서 쓰는 시장이 연평균 칠 퍼센트 성장할 때 마이크로 디지털이 뛰어든 이 일회용 시장은 무려 이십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어요. 거의 세 배죠. 이건 그냥 성장이 아니라 시장의 판도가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핵심은 딱 두 가지, 효율과 안전입니다. 예전 방식은 한 번 쓰고 나면 엄청 복잡하게 세척하고 멸균해야 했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혹시나 다른 약품이랑 섞일까 봐 오염 위험도 높았죠. 그런데 마이크로 디지털의 일회용 방식은요? 그냥 안에 들어있는 비닐백만 싹 교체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공장을 멈추는 시간도 엄청 짧고 교차 오염 위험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여러 종류의 약을 조금씩 만들어야 하는 제약사들한테는 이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으면 뭘 해야 할까요? 당연히 전 세계에 팔아야죠. 그럼 마이크로 디지털은 이 글로벌 시장을 어떻게 공략하고 있을까요? 그 전략이 아주 똑똑합니다.
핵심 전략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우리가 제일 잘하는 것만 하자, 이거예요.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건 우리가 직접 하고 판매는 그건 현지 사정을 제일 잘하는 이미 판매망을 다 깔아놓은 파트너한테 맡기는 거죠. 아주 영리한 방식이에요. 돈은 적게 들이면서 가장 빠르게 시장을 뚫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계획이 아니라 벌써 구체적인 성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세요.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인 미국에서는 현지 유통사랑 손잡고 굵직한 제약사들이랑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인도 시장에서는 세계 최대 백신 제조사에 이미 초도 물량을 납품했고 올해는 훨씬 더 큰 계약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국내에서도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대기업에 소모품을 공급하면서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죠.
자, 그럼 이 모든 준비 과정의 결실을 맺을 이천이십오 년 바로 올해 전망은 어떨까요? 우리 투자자분들이 가장 주목해야 할 포인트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핵심은 하반기입니다. 상반기에 공장 이전 같은 일회성 비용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게 싹 사라지거든요. 여기에 본격적인 매출 성장이 시작되면서 수익성이 크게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 특히 신공장까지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생산 능력도 늘었기 때문에 국내외에서 밀려드는 주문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 아주 긍정적입니다. 그림이 딱 그려지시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회사가 그리는 더 큰 그림, 장기 목표를 보면 정말 야심찹니다. 장비 보급이 끝나고 마진 높은 소모품 매출 비중이 극대화되면 영업이익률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최종적으로는 글로벌 시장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현재 회사의 규모를 생각하면 정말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수년간의 힘들었던 투자를 거쳐서 마침내 도약의 발판을 모두 마련한 마이크로디지털. 과연 이천이십오 년은 이들의 계획대로 역사적인 jump up의 원년이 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앞으로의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본 내용은 종목 추천을 위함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모든 투자 판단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